안녕하십니까, 시골노인입니다. 오늘부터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서 선물 옵션 투자 전략, 오늘의 선물 옵션 투자 전략 간략하게 여러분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습니다. 현재 행사가 412에서 6.43 대 6.42, 아마 제가 그 연간 숫자입니다. 6.43 대 6.42로 만났기 때문에 콜 옵션이 상승으로 갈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되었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이틀 빠졌죠. 그래서 오늘은 콜 옵션이 반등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콜 옵션이 반등을 하면은 어느 행사가가 어디까지 갈 거냐, 이런 그 예상도 한번 좀 해봐야 되겠죠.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411을 주목해야 되겠죠. 411을 보면은 현재 3.96이죠. 만약 아침에 갭으로 뜬다 그러면은 얘가 어디까지? 바로 풋 옵션 412에 5.20 여기를 올라가야 되겠죠. 예, 여기 올라가는 거 보고, 아니면 바로 내 위에 형, 위에 형 저가 5.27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가. 이걸 뚫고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까요? 5.50대까지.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이런 그 지금 제시한 세 개의 가격을 만약에 뚫고 올라가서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올 적에, 눌림받고 내려올 적에 이 저점이 어디냐? 이 상승할 때 올라타지 못하면은 눌림을 받고 쭉 내려왔을 때 이때 지지하는 가격을 지지하면 그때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 가격이 어디냐? 3.32. 3.32. 저는 저가 2.88이죠. 2.8, 3.32. 그 다음에 3.63. 또 3.50. 이렇게 30만원대죠. 30만원대를 지켜야 되겠죠. 그죠? 눌림받고 내려왔을 때 저가 20만, 2.88이니까 거의 30만원대는 지켜야 된다. 이런 가격 3.32, 3.63, 3.5, 요 가격, 요 가격만 지켜주면은 된다. 다시 이렇게 턴해서 올라갈 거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런 얘기죠. 우리가 이 저점에서 상승할 때 이때 우리가 진입하지 못했다면은 이렇게 눌림받고 두 번째 봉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갈 적에, 이때 두 번째 봉우리, 이 두 번째 봉우리는 바로 이 저점이 전 저점을 붕괴해서는 안 되겠죠. 그죠? 전 저점을 붕괴해서는 안 되겠죠. 그때 전 저점이 어디냐? 전일 저가가 2.88이니까 한 30만원대가 되겠죠. 30만원대면 3.32. 여기 정도가 아마 눌림의 저점이 안 되겠느냐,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3.32 내지는 힘이 좋으면 3.50, 더 힘이 좋으면 3.63. 여기서 이렇게 턴에 올라갈 적에 한번 진입할 수 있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어디까지 갈까요? 바로 이 고점, 이 고점을 넘어갈 수도 있고 바로 두 번째 봉우리를 만들고 꺾어질 수도 있겠죠. 이때 청산하는 거죠. 그래서 두 번째 봉우리를 만들어 갈 때, 이때 진입할 때는 너무 길게 볼 수는 없습니다. 길게 볼 수는 없고, 바로 이때 들어갔을 때는 길게 볼 수 있죠. 어디까지? 5.20, 5.27. 그렇죠? 또 더 상승하면 5.50 이상. 이렇게. 그래서 여러분의 오늘 투자 전략에 여러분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또 선물은 또 그렇습니다. 선물은 412에서 얘가 정말로 상승으로 가준다 그러면은 415 이상 갔다고 봐야 되겠죠. 2.50포인트니까 현재 410.60, 5포인트 잡으면 얼마니까 415, 415.60. 어제가 갭이 차이가 4.80에 있으니까 오늘도 이 정도 선, 그러면 한 415 정도, 그죠? 선물지수 415 정도까지는 안 가겠나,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의 오늘 그 투자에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오늘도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